이제 오늘 등식, 방정식, 항등식을 다시 한번 개념을 좀 잡아보면은, 등식이란 는이 있는 식은 다 등식이에요. 그러니까 5는 5다 라든가 x는 4다 라든가 1 더하기 2는 3이다 라든가 이게 다 등식인 거지. 등식, 등식. 왜 는이 있으니까 는 기호가 있는 식이라고 불러요. x 플러스 1은 x 플러스 1이다. 또 2x는 2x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등식이지. 예. X 플러스 1은 4다. 2x 마이너스 1은 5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등식이에요. 등식. 왜? 는 기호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clears throat> 뭐 이런 것도 등식일 수는 있거든요. 1 빼기 3은 1이다. 뭐 이런 거. 등식. 는 기호가 일단 있긴 있는데 얘는 잘못된 거지, 그지? 얘는 잘못된 거예요. 얘네들은 이제 얘기를 제대로 잘했죠. 요거는 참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느끼는 거고, 이 사람은 x가 1이면 1은 4랑 다르니까 안 맞아. 근데 x가 4면 4는 4랑 똑같으니까 맞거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x의 값에 따라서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어. 이런 이제 등식 중에서도 이런 거를 방정식이라고 불러. x에 뭘 넣느냐에 따라 틀려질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이게 방정식이야. 그런 애들이 여러 데 또 있고, 이거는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이것도 되죠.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얘네들은 x에 1을 넣어도 참이고 2를 넣어도 참이고 3을 넣어도 다 참이야. 이런 식으로는 계속 참일 거야. 이런 사람들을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항등식. 늘 등식. 는이 계속 성립하는 사람들. x에 상관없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항상 참인 거죠. 이것도 항상 참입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면 아까 위에 있던 요 사람도 항등식이 돼요. 맨날 맞잖아. 이것도 내일도 맞고 오늘도 맞고 내일 모레도 맞을걸? 이런 게 참이랍니다. 항등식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방금 항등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방정식이란 무엇인지, 등식이란 무엇인지 경험을 하고 좀 공부를 했어. 그래서 책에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꼭 읽어보세요. 아까 우리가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를 말로 잘 표현을 해놨어요. 먼저 근데 글을 읽고 이해하고 싶으면 이 느낌을 잘 좀 봐놔야 돼. <clears throat> 자, 이제 해나 근이라는 말은 방정식에 들어갔을 때 참이 되게 만드는 이런 사람이 해. 이건 해 아니야. 근, 예, 같은 뜻이에요. 루트라고 부르기도 하고 솔루션이라고도 불러요. 이거는 해, 이거는 근, 같은 말이야. 답이라고 답. 저기 x에 들어갈 수 있는 녀석. 그래서 x를 구하게 되면 그 방정식 푼다 이렇게 말해요. 자, 푼다라는 말은 x를 구하다라는 뜻이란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word problem, 그러니까 글자를 방정식으로 바꾸는, 등식으로 바꾸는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 어떤 수 x의 4배에서 어떤 수 x의 4배, x에다가 4를 곱했다는 뜻이에요. 거기서 6을 뺀 값, 6을 뺀 거죠. 그러면 12이다. 그게 12이다. 이렇게 말해요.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20이다. 정사각형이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x라고 해요. 그럼 이제 변이 4개잖아. X가 4개 있단 말이야. 그게 둘레인데 그 둘레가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표현을 하는 겁니다. 됐니? 500원인 연필 X자루와 300원인 지우개 5개의 가격은 6,000원이다. 500원인 연필 X자루. 그럼 계산할 때 500X 이렇게 하지 않나? 네, 그 다음에 300원인 지우개 5개. 그러면 300 곱하기 5라고 하고 6,000원이다 그랬어요. 요거 1,500원이죠? 6,000원, 1,500원 지우면 얼마입니까?
아, 4,000원.
네, 4,500원이죠. 그죠? 그래서 500x는 4,500이고요. X는 9예요. 9. 아시겠어?
예.
<clears throat> 한 번 더. 어떤 수 x에 3을 더한 후에 거기다가 2배를 하면 그건 x를 3으로 나눈 것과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수 x에 3을 더한 후에 그것을 2배 하면 거기다 2를 곱하면 그것은 같다 이거야. 누구랑 같냐면 x를 3으로 나눈 거와 같다. 3분의 x라고 써도 괜찮겠어요. 밑변의 길이가 x이고 높이가 5인 삼각형. 네, 이런 삼각형을 상상해보죠. 밑변의 길이가 5, 아, 미안. 밑변의 길이가 x이고 높이가 5가 되는 이거죠, 이거. 삼각형의 넓이 5x하고 2로 나눌 거 아니야? 그게 22였다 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겁니다. 복숭아 26개를 X명의 학생에게 3개씩 나누어 주어. X명의 학생에게 3개씩 나누어 줬다. 그러면 나눠준 복숭아가 3x입니다. 26개를 말이죠. 주었으니까 빼진 거죠? 그러면 2개가 남는다 라는 의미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렵진 않나요?
예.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해라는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할게요. 이제 주제 바꿔가지고 아까까지는 문장을 식으로 바꾸는 법. 지금부터는 해는 무엇인가? 해가 3 이란 말은 x자리에 3을 넣어봐봐. 그래서 답이 잘 나오나 보라고. 나오면 해가 맞아. 어? x자리에 3을 넣어봐봐. 10이 나와 안 나와?
나,
안 나와. x자리에 3을 넣어봐봐. 9가 안 나오죠? 이런 건 해가 아닌 거야. 얘도 안 돼요. 아, x자리에 3을 넣어봐봐. 답이 4가 되잖아, 진짜.
4,
요거는 해인 거야. 이런 건 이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 버리는 거고요. 대입해 본 다음에, 대입이라는 말을 했는데 이건 집어넣어 보다 이런 뜻이야. 집어넣어 보다. 그러니까 우리 플러그 꽂으면 plug in이란 말을 쓰잖아. 그런 거야. 이렇게 다 꽂아보는 거야. 한번 전기가 통하는지. 네. 자, 괄호 안에 수가 있습니다. 요 괄호 안에 수가 있죠? 이렇게 괄호 안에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주어진 방정식의 해가 아닌 거, 즉 집어넣어 봤는데 x자리에 안 되는 거, x자리에 집어넣어 봤는데 말이 안 되는 걸 찾아라 라는 뜻이죠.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보자. 얼마나 그냥 빨리 집어넣느냐. 9든 이건 해 맞고 이건 해 맞고 그냥 빨리 하는 거죠. 10 빼기 6, 2는 4 맞고 2, 2, 3.
4번이 틀린
아, 이거 안 되네요. 9, 5, 9, 45 더하기 4랑 6, 9, 54 빼기 5랑 예, 됐죠. 안 맞아요. 항등식을 골라라. 항등식이라는 것은 양쪽이 항상 이렇게 똑같은 사람, x 빼기 3이 있으면 x 빼기 3이 있으면 되고 2x면 2x가 있으면 되는 그런 사람. 응? 자, 니은 괜찮잖아. 이쪽 정리하면 이 사람 되는 거 맞잖아. 니은 괜찮아요. 얘도 0은 0이 되겠죠? 괜찮아요. 3 빼기 x, x 빼기 3 안 맞죠? 부호가 다르잖아. 이건 아닌 거야. 2x는 4? 이건 안 되죠. 이건 방정식이지 항등식은 아닙니다. 양쪽이 항상 같진 않으니까. 얘도 방정식이라고 불러야 돼요. 마찬가지로 비읍 괜찮아요. 2x, 3x, 5가 되니까 잘했고요. 요거는 네, 이건 4x, 4x 아니죠? 4 곱하기 x가 4x인데 사람들이 틀리라고 일부러 슬쩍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요거 아닙니다. 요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X 플러스 7 요것도 아니고요.
아니,
그 다음에 2x 6 요거 맞죠? 요거는 양쪽이 똑같은 게 맞습니다. 는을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아요. 요거는 7x에 마이너스 7인데 이것도 7x 마이너스 7이거든? 이거 맞는 거야. 항등식이 맞는 것 같아.
자, 이번엔 생소한 말이 있어요. x에 관계없이 항상 참. 이게 바로 항등식을 말하는 또 다른 말투입니다. 항등식을 말하는 또 다른 말투예요. 그래서 여긴 2x고 여긴 2고요. 여긴 2x에 2고요. 여기는 나누어주면 x 더하기 2인데 오른쪽도 x 더하기 2고 왼쪽도 x 더하기 2라서 항등식이라 부를만 하다. 이런 건 좀 안 되겠다. 요것도 안 되겠다. 이건 방정식이죠. 요거 전개하면 6x 빼기 3인데 오른쪽도 6x 빼기 3이므로 항등식이라 부를만 하다. 이렇게 부를만한 게 두 개 정도가 눈에 띄어요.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이제 식으로 바꾸는 거는 굉장히 자주 많이 더 연습을 좀 해보아야겠죠? 뭐 앞으로 공부하면서 계속 할 거니까. 좀 간단한 요령 몇 개만 좀 먼저 익혀놓고요. 해라는 건 이런 거야. 집어넣어서 되게 만드는 거야. 해를 구하는 것은 방정식을 풀다 라고 말할 거고, 항등식은 이런 거야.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